월간 한성 11월 소식. 국내 최대 메르세데스-벤츠 공식 딜러사인 한성자동차 전시장에서 오직 한성자동차 고객님을 위해 준비된 11월의 풍성한 혜택을 지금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11월 이달의 SC로 선정된 한성자동차 서초전시장의 김창수 부장입니다. 한성자동차 서초전시장은 전시장 중 가장 많은 메르세데스-벤츠 모델을 경험할 수 있는 전시장으로 전국 최대 모델수 총 22대의 신차를 체험할 수 있어 고객분들께 최고의 경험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11월 전시장 프로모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1월 전차종 구매 고객 대상으로 평생 엔진오일을 무상으로 지원하며 더 뉴 E클래스 전차종 대상으로는 구매 시 벤츠 뉴 로고 웰컴 라이트와 벤츠 차량용 방향제를 선착순 증정해드립니다. 럭셔리 세단의 기준 더 뉴 E클래스는 8년 만에 새롭게 선보이는 모델로서 흠잡을 곳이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가까운 한성자동차 전시장에서 만나보세요. Mercedes-Maybach S580 프로모션으로 11월에 Mercedes-Maybach S580을 출고하시는 고객님 모두에게 한성자동차 신차 보증 연장 상품을 드립니다. 모던 럭셔리의 미학적 완성, Mercedes-Maybach S580은 최상의 편안함과 럭셔리의 정수를 선사합니다. 지금 한성자동차 전시장에서 혁신적인 럭셔리를 경험해보세요. 다음은 AMG 프로모션입니다. 11월 내 AMG 모델을 출고하시는 모든 고객님들에게 평생 엔진오일을 무상으로 지원합니다. 특히 전국 한성자동차 전시장에서 시승행사 참여 후 AMG G63과 AMG SL63을 출고하시는 고객님들에 한해서는 주유상품권 100만원의 추가 혜택을 드립니다. AMG G63, 모든 분의 로망이죠. 아날로그한 감성과 폭발적인 출력을 겸비해 보면 볼수록 매력이 뿜어져 나오는 AMG G63을 전국 한성자동차 전시장에서 경험해보세요. 11월 내 EQ 전 모델 구매 시 신차 보증 연장 상품을 제공합니다. 추가로 기존 EQ 차량 구매 고객님께서는 추가 구매 시 추가 지원 혜택을 제공하며 기존에 보유하신 EQ 차량을 인증 중고차에 매각 후 구매하셔도 추가 지원 혜택을 드립니다. 다음으로 장기 렌탈 혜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SUV 특가 프로모션으로 11월 내 SUV 구매 시 100만원 상당의 주유 바우처를 드리며 더 뉴 E클래스 전 모델 대상으로는 MBK Warranty Plus Basic을 제공해드립니다. 또한 11월 내 E클래스, S클래스 계약 고객 대상으로 구매 시 계약 실행일로부터 1년간 신차 교환 보상 프로그램을 지원합니다.
11월 프로모션과 더불어 가까운 한성자동차 전시장에 방문하시면 다양한 모델과 혜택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국 한성자동차 전시장에서 진행하는 11월 프로모션 및 혜택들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앞으로도 한성자동차의 다양한 혜택과 프로모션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특전사 중대장 출신 김 부장, 항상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저는 한성자동차 서초전시장의 김창수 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